자비로운 부처님, 아무래도 이제 갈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모든 것이 안타깝고 섭섭하게 예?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나 김두한이 참으로 딱하구나.
온 것 같습니다.
이 중요하고 성스러운 자리에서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 이 미련한 것아.
그게 다 애국을 하느라고 그렇게 됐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거에 또하니 애국을 할 수 있겠느냐?
예?
기침 소리는 마구니다. 네 놈을 어린 시절로 돌려보내줄 것이니 머릿속에 마구니를 버리고 다시 이곳에 돌아오거라. 이번만은 용서하리라. 잠깐.
커서 무엇이 되고 싶으냐?
군입니다.
이 아비가 조수를 보고 있느냐?
예, 아버님.
<laughs> 아주 죽이고 환장을 했구나. 영영한 강굴 다니면서 거칠로 살거라.
예, 아버님.
이름이 뭐니? 나는 정진영이야.
김두한이야.
이제 함께 지내게 됐으니.
그런데 진영아, 조선 진수가 있는지 아니?
영취중 경송 정귀 있을 거야.
예, 니도 가지고.
하지만 두한아, 너 종자 돈은 있는 거야?
내가 누구인 줄 아는가? 당신들 누구요? 파나르노 이 매국노 매지가 일당으로서 호의호식하는 생활이 어떠하던가? 뭔가 매지감과 네 목숨을 내놓아야겠다.
거리에 어떤 아저씨한테 마셨어.
그리고 두한아, 파생상품은 스스로 힘을 만들리는 자들이 노동자를 착취하는 다야.
몰라. 가지고.
두한이 이 방 동놈.
미국 법을 1919년 즉 김두한 암살 때의 일이나 드라마의 원만한 진행을 위하여 그냥 독상했다고 치자.
오, 김뚝강.
이건 뭔가?
내 동화 공영 후원 건설을 위해서 쏘주세요.
그 취지가 뭐야? 무슨 소 세민이 있는 게 아닌가?
악한 지다를 주세요.
중일 전쟁은 아직 개전하지 않았다.
아니, 긴토깡. 아맘, 너희 어머니를 풀어주도록 하지.
그게 아닌데요. 더 필요하니까.
조선 독립강세 텐노헤카
무슨
이름님이 시험 해방이 되는 바람에 꺼버렸다. 부처님을 만나야 되는데 큰일이로군. 빨리 나라를 팔아야겠다. 이봐 심영이.
예.
중국에 가서 중공군을 좀 데리고 와.
그건 무슨 소리야?
나라를 빨리 공산당에 팔아야 한다. 김일성이 망하면 미군들에게 쫓겨나니까 중공군을 데리고 한 번에 란 말이야 임마.
처음부터 아, 알겠어. 근데 어디로 온 거야? 아휴, 내 뭔데 또 다 생각해야지.
심영은 폭발했다. 도시연하기 가짜였기 때문이다.
아니 뭐야? 중국이 대망하고 장개석 선생이 중국을 통일했다고. 이런 이거 한심한구만.
통일! 이 전쟁은 우리가 이겼어.
말도 안 돼. 오, 그래. 지금 여기 서 박정희를 죽여서 경제 발전을 망쳐야 한다. 카카, 정치를 내 목적으로 가십시오.
그러나 북한이 없어서 김제익이 죽지 않았고 장개석의 만력지와도 같은 경제 원조로 대한민국은 대충 발전하게 됐던 것이다.
자비로운 부처님, 아무래도 이 온거에 갈 데가 온 것 같습니다.
참으로 딱하구나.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여봐라, 학원은 쳤다. 예? 학원 가라고 하였는데 어찌 잠을 잘 수 있느냐, 이 미련한 것아.
내일 방들을 오지 말래.
아빠 집에서 무슨 방문을 닫아 싫으면 나가라.
아니.
그리고 넌 거기서 뭐가 되려고 학원에 지각을 하니 너 그러다가 대학 못하고 배 치고 다녀야 돼.
알았어요. 지금 가면 되잖아요.
아무튼 비싼 돈을 들여서 보내시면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아이, 지금 내 다 해갖고.
뭐야? 어린이날이라고 그러는데 월드 돈 들여다 줬는데 어디 아빠한테 내들어.
아버진 빵께 복사나시던
무슨?